안녕하세요, 자석입니다. 어느덧 제 채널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 2달이 지났습니다. 현재는 영상도 얼마 되지 않고 구독자분들도 적지만 적은 만큼 한 분 한 분이 모두 소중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소중의 상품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로 인하여 구독자분들이 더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게 제 첫 바람이지만 시작하는 단계에서 매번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는 몇몇 구독자분들은 나중에 오랫동안 채널 운영을 하더라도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매번 시청해주시고 알게 모르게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겸 늦었지만 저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화면을 똑바로 보고 인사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직업이 산업용 레이저 기계의 설치, 교육, 수리 등을 하는 엔지니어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모르시겠죠? 이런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직업 및 노하우들로 채널을 운영하는 것은 대중적이지 못하고 굉장히 어렵다고 판단이 돼서 제 많은 취미생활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특정 컨텐츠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저희 채널을 통해서 저보다 어리신 분들부터 나이가 많으신 분들까지 다양한 직업군들의 구독자분들과 생각을 공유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즐거운 채널이 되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입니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른 영상이 올라오면 싫어하시고 또 요리, 여행, 일상 V로 다이어트 등등 이런 컨텐츠 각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게임을 또 좋아하시지 않아요, 보통. 그래서 이제 저희 채널이 성장하는데 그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먼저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양한 분들과 다양한 것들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의 피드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도 궁금한 점, 건의사항, 그리고 요청하실 것, 혹은 하다못해 상담, 심리적인 것들, 이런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느리더라도 꾸준히 채널을 운영할 생각이에요. 지금처럼 구독자 수가 적을 때부터 같이 키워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나중에 제 채널이 성장했을 때 어디 가서 저 채널 내가 다 키웠어 하실 수 있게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밑에 이벤트 댓글, 네? 이벤트 댓글 남겨주시고요. 7월 4일에 추첨하고 당첨자 발표할 테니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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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